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이 부당합병과 회계부정 혐의에서 대법원 무죄 확정을 받았습니다. 이천십육 년 이후 구 년 넘게 이어진 사법 리스크를 완전히 털어내면서 삼성 경영 전반의 변화가 기대됩니다. 무죄 판결 이후에도 이 회장은 공개 일정 없이 서초사옥 등에서 일상 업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성급한 해법 제시보다 신뢰와 리더십을 보여주기 위한 신중한 행보가 감지됩니다. 이월 샘 올트먼, 손정의 등과 연쇄 AI 회동, 삼월 중국 출장, 사월 일본 방문까지 이어졌던 글로벌 경영 행보와 달리 이제는 행보 하나하나의 무게가 더해지고 있습니다. 반도체 경쟁력 약화, 글로벌 변화, 미국 통상 압박 등 삼성을 둘러싼 위기가 심화되는 가운데 이 회장은 그룹의 미래 청사진에 대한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. 재계에서는 이재용 회장이 사법 리스크 해소 후 진짜 시험대에 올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임직원 메시지나 뉴삼성 비전 발표는 없지만 조용한 행보 속 혁신 준비가 이어지고 있다는 관측입니다. 이번 판결로 이 회장은 경영 족쇄를 풀고 새로운 도약의 전환점을 맞았습니다. 리더십이 시험대에 오른 삼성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보여줄지 주목됩니다.